반갑습니다. 알쓸주책의 파.
요즘 따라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
<laughs> 아, 네.
<laughs> 혹시, 혹시 이 노래 아시나요?
아, 알지요.
<laughs> 네.
이 노래 압니다. 예.
예, 썸이란 노래고요.
그, 갑자기 기습적으로 노래를.
아, 네. 아, 사실 저- 제가 요즘에 연애 관련된 방송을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네.
아, 왜요?
음, 연애하고 싶어서요.
연애를 안 하고 계십니까, 지금?
아, 아, 지금 친지 좀 돼가지고
아, 얼마나 쉬셨어요?
한 육 개월 좀 넘은 것 같은데요.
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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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개월이요?
육 개월. <laughs> 네.
허허, 육 개월.
네.
음.
어, 아, 그래서 특히 그중에서 김달님이 방송하는 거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음.
예. 파란님 혹시 어떤, 혹시 그 방송 보셨나요?
저희가 알쓸주책 채널 관리를 하는데 그 채널에 이제 들어가면은 주로 보던 영상이 뜨는데 그 김달 영상 계속 뜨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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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은수님 맨날 보나봐.
<laughs> 아, 자주 보고 있습니다.
은수님 맨날 봐서 뜨는데 저는 그거보다 법륜스님 방송을 <laughs> 법륜스님 매니아입니다.
네. 음. 좋은 방송. <laughs> 네. 아, 네.
예, 법륜스님의 즉문즉설을 갖다가 보면서 연애를 배우고 있죠.
예. 아.
스님에게 연애 수업 듣고 있습니다, 저는.
아, 거기서 연애를. 아, 스님이 좀. 네. 그래서 이제 그 방송을 계속 보다 보니까 어, 책을 또 내셨더라고요. 몰랐는데.
아, 김달 씨가, 예.
예, 그래서 어, 방송이랑 또 책은 어떻게 다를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어, 음, 음.
예, 뭐 배울 만한 점이 없을까 해서 제가 책을 사서 이번에 읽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목은 쓰레기처럼 사랑하라. 네.
아, 아, 이 제목만 봐도 대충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좀 집착이 심하거나 좀 질지, 징징거리거나 질척거리거나 이런 게 떨어질 때까지는 쓰레기처럼 사랑해라.
예. 음. 네.
좀,
많은 경험을 해보시라는 거죠.
음, 이 책 괜찮나요?
어, 되게 공감 가는 내용들이 많았어요.
방송이 괜찮습니까? 책이 괜찮습니까?
저는 방송은 약간 톡 쏘는 그런 재미가 있고요.
네네.
예, 책은 방송이랑 달리 좀 차분하게 생각을 정리해서 보여주는 게 있어서 예, 두 가지를 비교해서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마 편집자가 그걸 정리해주지 않았을까요?
아무래도 <laughs> 걸러서 네.
예, 출판사 편집자가 이제 터는 거는 김달 씨가 잘하겠지만 설마 글까지 잘 쓸까?
아, 네. 아, 그렇죠. 아, 네. 아, 뭐 그거야.
<laughs> 그 뭐냐, 저 같은 경우는 법륜스님 매니아인데 법륜스님 영상이 책보다 훨씬 재밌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그 글로 보면은 별로 모르겠는데 그 영상으로 봤을 때 그 상황에서 그 재치 있게 스님이 바로 생각해 내가 말하는 그게 진짜 묘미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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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책은 그 현장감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책보다는 저는 영상이 훨씬 좋더라고요.
음.
근데 이 책은 이제 영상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다!
네. 네. 음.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laughs> 네.
<laughs> 방금 영상을 끄고 돌려보니 이 인형들이 좀 걸거치네요.
음. 아, 그래요?
아유. 인형 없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음, 파란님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물어보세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I'm ready.
보통, <laughs> 아, 야, ready?
예, I'm ready.
어, 보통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이상이 생기면은 어떤 식으로 고백을 먼저 하는 편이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은 만약에 이- 마음에 드는 이상이 생겼을 때 파란님 같은 경우는 직접 이렇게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는 편인가요? 아니면 뭔가 돌려서 얘기하거나 신호를 주는 편인가요?
돌려서 이야기하는 게 뭔가요?
그래서 뭐, 어, 관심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은 있는 것 같은데 직접적으로 뭔가 표현을 하거나 액션이 없는? 그래서 계속 주위를 막 맴돌거나 아니면 애매하게 뭔가 돌려서 이렇게 떠보거나 그런 적 없으신가 봐요. <laughs> 네, 네.
저, 저는 그 시간 낭비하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어차피 안 되면 빨리 포기해야죠.
아, 네. 네.
뭐 안 되면 질질 끌어서 뭐 합니까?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그냥.
아, 그렇죠. 네.
음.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
파! <laughs>
<laughs> 바로 <laughs> 돌직구로.
음, 음.
네.
<laughs> 네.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는 뭐 직접 좋아한다고 고백하기가 참 망설여질 때가 많더라고요. 네, 저는 사실 저, 저도 되게 돌직구인 편인데도 막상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이걸 좋아한다고 뭔가 직접 얘기를 해야 되나?
음.
아니면 좀 더 지켜를 봐야 되나? 예. 아니면 고백을 뭔가 받아내야 되나? <laughs> 약간 이런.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썸만 계속 길게 타거나 아니면 이게 썸인지 아니면 어장인 건지 네, 그런 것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썸과 어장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책임지기 싫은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건가요? 아, 책임을 피하는 거.
책임은 지기 싫고, 어, 그런 거죠.
네.
어, 초콜릿 가게 어린아이가 갔는데 이 돈은 지불하고 싶진 않은데 한 두어 조각 먹어보고 싶은 거지.
책임. 네. 네. 음. <laughs> 시음만 해보고 싶은.
예, 살짝, 예, 시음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몇 개 먹어보고 싶은 거지.
<laughs> 네. 아, 네.
근데 이걸 다 사기에는 나는 이 돈으로 뭐 피씨방도 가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는데 이걸 갖다가 다 하기는 싫어.
네. 네. 음.
그러니까 초콜릿을 살짝 뜯어갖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덜어넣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음. 음.
근데 요즘에는 또 그 뭐 사람에 따라 틀리겠지만 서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서로가 우리 어차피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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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어차피 그래.
Enjoy, enjoy. 어차피, 어차피 나도 그 한 조각만 맛보고 싶고 너도 한 조각만, 그럼 우리 같이 한 조각씩만 맛보자 뭐 이렇게 하는 커플들도 있으니까 뭐 그런 커플들에 대해서 비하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연애 스타일이 다른 거죠.
아, 네. 음. 네. 네. 음, 네, 뭐 그럴 수 있죠. 아, 네.
예, 그러니까 뭐 진지하게 이렇게 뭐 결혼을 전제 아니면은 뭐 결혼 전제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진지한 만남을 그걸로 하는 사람도 있지만 가볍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 뭐 다양한 그런 관계가 있으니까요.
음, 네. 음, 네. 확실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뭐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떤, 네.
뭐 은수님 어릴 때랑 바뀌었어요? <laughs> 그때 수십 년 전, 어, 내, 내 어릴 적 개울가에서 이렇게 그 소녀를 이렇게 업어주면서 비 오는데, 어, 그런, 그때 그 시절과는 다른가요, 지금이?
어, 저, 아, 네, 네. <laughs> 아, 네. 뭐.
세태가?
그, 그 시절에는 딱히 연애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laughs> 네.
아, 네.
근데 확실히 저 이제 학교 다닐 때랑 대학교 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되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음,
예. 이, 저- 어린 친구들 생각도 많이 바뀐 것 같고요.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책에서는 이제 그래서 썸과 어장의 이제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았는데 가장 중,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을 착각하게 만들지 않는데요. 이 사람 나를 진짜 좋아하는 걸까? 간 보는 걸까? 이런 생각까지조차 안 들게 만드는 게 진짜 이제 이 사람을 좋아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 만약 마음에 들면 아리까리하게 안 합니다.
네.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연락하는 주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통 왜 썸 타면은 연락이 연락이 계속 이어지긴 하는데 막 뜨문뜨문 되거나 아니면 한참 막 연락 안 하다가 갑자기 막 연락해서 보자고 하거나 이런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네.
얼마 전에 그, 제 지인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자기가 일이 너무 바빴대요.
아, 그럴 수 있죠.
일이, 회사 일이 너무 바, 너무 바쁘대. 너무 바빠가지고 진짜 식사로 갈 시간도 없을 정도로 바빴는데 그 식사로 가는 틈에 문자를 확인하고 보냈대요.
네. 음. 네. 어.
근데 그건 업무 특성상 좀 다른 것 같아.
아, 그렇겠죠.
어, 뭐, 저 같은 경우는 닭꼬치를 굽고 있기 때문에 이 손에 장갑을 끼고 막 이렇게 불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그러면은 그 시간 동안은 좀 문자 확인하는 게 힘들어지고, 뭐 그 비슷하게 뭔가 내가 진짜로 뭐 폰을 들고 들어가면 안 되는 공간에서 일을 한다거나 뭐 그런 상황이면 당연히 그걸 가지고 뭐 니는 내 마음을 몰라주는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은 그건 좀 그 말하는 사람 배려가 없는 건데, 근데 그게 아니라 단순히 업무가 너무 바쁘다?
네. 네. 힘들죠. 음. 아, 그렇겠죠. 네. 아, 맞아, 맞아요. 그것 때문에 싸우죠. 그렇죠. 네.
어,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썸에서 연애까지 이게 사람마다 걸리는 기간이 다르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솔직하게 뭐 썸에서 연애까지 보통 얼마나 걸리냐? 이렇게 물어본 적도 있고요.
은수님은 한 일 년 걸리지 않나요?
예, 저는 일 년까지는 안 걸리고 저는 조금 걸리, 아, 아니에요.
은수님 썸 매니아잖아. <laughs>
아, 사실 왜냐면 연애를, 연애 관계에 접어들면 한, 이것도 하나의 관계이기 때문에 뭔가 부담감이 생겨요.
예. 어, 예.
그 관계 자체에.
어, 네네.
그래서 저는 좀 신중하게 하고 싶은 건데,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어, 괜히 간 보는 건가?
어,
너무 시간 끈다?
음, 음, 음.
이렇게, 이런 생각, 이런 생각도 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긴 편이긴 한데, 근데 또 이렇게 상대방이 정말 마음에,
길면 어, 얼마나 길게까지?
저는 한 육 개월까지 썸을 타봐요.
육 개월 동안 썸을 탄다고?
예, 그냥, 그러니까 그때는 서로 잘 모, 마음을 모르기도 했고, 조금 성급하게 뭔가 누군가를 사귀기가 조금 조심스럽기도 하고요. 예, 어떤 천천히 좀 알아가고 싶은 마음에 그때는 그렇게 탔었는데, 지금은 뭐 마음 먹으면 뭐 썸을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타다가 마음에 들면 서로 이제 마음이 맞으면 연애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사실 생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음.
네, 보통 썸 타는 기간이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연애하기 전에?
그거는 뭐 개인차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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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인차가 있는데 저는 뭐 안 탑니다, 잘.
안 타요?
아, 그러니까 오래 안 탑니다.
<laughs> 처음.
그냥 만약에 내가 마음이 있고 상대방도 마음이 있는 것 같으면 그냥 빨리빨리 진행을 좀 하는 타입이에요.
아, 네. 네. 네.
어, 빨리빨리 진행하는 타입이고, 그 아니면 아니면 빨리 그냥 어, 각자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 찾아서 어, 인생에 해야 될 게 얼마나 많은데 썸 탄다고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은, 저는 약간 그런 주의예요.
음, 추진력이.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연애를 시작하고 사랑을 하면서 이제 시간을 쓰는 거야 상관이 없지만, 근데 썸 타는데 시간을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책 읽고 다른 활동하는 게 더 좋지 않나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딸깍하면 소리가 난 게 설마 영상이 꺼졌는지 확인해 봐야겠네요.
아. 음. 네. 음, 그렇지. 썸 타는데 그지 많은 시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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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만약에 안 꺼졌다면 일단 끊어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안 되는데. <laughs> 보통 서양에서는 일단 자보고 사귈지 말지 결정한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전 어느 방송에서 봤었는데요. 네. <laughs> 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땀 삐질삐질.
<laughs> 네.
<laughs> 뭐, 자보고, 자보고 사귈지를 결정한다 일단.
그러면
음.
네, 보통 그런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음.
우리나라 문화 같은 경우는 무조건 대부분은 사귀고 나서 이제 진도를 나가거나 어떻게 보면 잠자리를 가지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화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가능하다, 우리나라에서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아, 뭐 우리나라가 아니라 그냥 개인차죠, 개인차.
네, 그쵸. 개인 차이, 아, 네, 네, 네,
뭐 그 솔직히 뭐 나이트 클럽이나 뭐 이런 데 클럽에서 one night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 사람들을 비판하고 싶은 생각이 딱히 없습니다.
네, 네.
저 사람은 저런 스타일이고 이 사람은 이런 스타일이고 그냥 그런 거죠.
음, 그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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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사랑하라.
오늘은 김달 씨의 쓰레기처럼 사랑하라 하면 이 책에 대한 내용은 이번 편으로 끝인가요?
네, 네. 아니요, 다음 편에 계속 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연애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이제 분석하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 다음 편에 계속. 아, 네네. 그 저희가 화폐 전쟁을 계속 하려니까 구독자 수가 점점 줄어드는 것 같고, 그게 몇 편에 걸쳐서 계속 그 이야기만 하다 보니까 좀 구독자 층위도 너무 얇아지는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좀 더 다양한 책으로 찾아뵙는 걸로 약간 노선을 변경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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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아, <clears throat> 음, 네, 네,
원래 그 침몰하는 배에서 막 계속 물 빼는 것보다 차라리 배를 갈아타는 게 더 빠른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둘 다 약간 합리적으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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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딸랑딸랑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 바이바이.
<laughs>
<laughs>